그걸로 좋아 이별이 돼도. 함께였었던 너 지금 어느 별에 있니? 난 아직도 이별에 있어. 환하게 웃어주던 네 마지막 모습이 그리워. 꿈에서라도 만날까 이별이 된대.
아, 우리 거?
쭈꾸미 먹으러 왔어요.
아, 또, 또, 또 지랄, 또. 또 지랄, 또 지랄.
여기는 태전동이라는 곳입니다.
아, 아.
여기 옛날 사장님 살짝 보이네요. <laughs> 옛날 사장님, 현재 사장님.
냅둬. 먹어봐.
아, 난 먹었어, 이제. 하나 먹어봤어.
어, 뭐 깜짝아.
맛있어?
하나 맛있는 것 같은데?
아, 먹고 가. 지금 애 잠도 안 자고 뭐 하고 있어.
뜨거운 거 아니야? 네, 뜨거워서 어떻게 먹어?
무섭다고 안 잔대잖아.
저는 뜨거운 거 잘 못 먹거든요.
아니, 언니 없어. 아, 가위 좀 갖다 주는 거 겁나 커.
여기 겁나 매운 것 같다, 이거.
아니, 안 매워요.
안 매워.
혓바닥 대는 순간 불나는 느낌이었어.
마요네즈도?
맛있겠죠? 아, 근데 이거 와.
성질이 이리요.
먹고 가.
아휴, 땡초 아침에 했지 뭐.
자, 먹어보겠습니다.
잘라야 되나?
음.
맛있어?
음, 부드러워. 맛있네요.
냅둬. <laughs> 왜 병이야.
먹어봐, 빨리.
정신병자 취급당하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
야채 같은 것도 아무것도 안 넣었어?
파, 깻잎.
음.
양배추는 또 양배추 얘기하려고 그랬지, 지금.
양파랑 무만 볶으면
응?
<laughs>
아, 양배추를 넣어야 되네.
그치.
사갖고 왔어, 이거?
응?
사갖고 왔어?
아니, 얻었어.
음.
열심히 손님들이 먹을 만은 해.
얻어 먹는 중입니다, 지금. <laughs> 얻어서, 얻어서 얻어 먹는 중.
먹을 만하면 됐어.
너 소주 하나 먹고 가.
아유, 그 열, 열한 시 반까지 간다 그랬는데 약속을 지켜야지.
딸내미, 그때 그 예쁜 딸내미?
아, 뭔 약속이야.
갈게.
아,
먼저 갈게.
안녕하세요.
고생했어, 설거지하냐.
찍지 마.
<laughs> 설거지 시킨 거야? 안 해요. 아까 나 학원에 와서 짐 좀 정리하고 이번 말까지 빼야 되거든. 근데 짐 정리하고 폴 그 기구를 놓을 데가 없잖아. 여기 애들도 할 때도 필요하고 그래서 저쪽에 어디 공간 있는데 알아, 아는 사람 있어가지고 오늘 약속을 했거든. 얘기 좀 해보려고.
응,
근데 스프링보드 두 개 팔고 그게 금방 끝난 거야. 그 사람 일찍 와가지고 한 시간에 비는 거야.
응.
열한 시 반에 그 만나기로 했는데 그리고 너한테 전화해서 여기 설거지나 해주고 갈까 해가지고 아까 전화할까 하다가 아침 시간이어가지고 그 앞에 그 주당 있지, 주당. 그 앞에 우리 학원 앞에 지하로 들어가는데 주당 포차 같은 거 있잖아.
음.
지에스 있고 몰라 여기 내려가다 보면
몰라, 안 보러 댕겨서.
거기 커피숍 하는 애가 있거든. 그런데 운동 나오는 애인데 지난번에 맨날 제가 와인 두 개 살게요 이래가지고 롱반 두 개 갖다 주고 커피나 한 잔 팔아 먹으러 가야 되겠다 그랬더니 내려갔지.
음,
근데 이제 그림 그리는 걸 하는데 걔 그림 그리는 건데 쿠팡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색 그 순서대로 이렇게 칠하는 거야. 유채 입체화인데 이거 괜찮더라.
음,
내가 원하는 그림 찾아다가 그냥 순서대로 그림이기만 하면 돼. 작가처럼 그리더라. 야, 너 뭐야?
음,
그랬더니 그거 판대. 그 내가 요가 그림 같은 거 없냐? 요가 그림 없더라고. 근데 이런데 붙일 만한 그림 같은 거 되게 많더라. 그러면 시간이 있어야지. 예쁘더라고. 그래서 커피숍에다 제가 한다고 액자 같은 게 아예 되어 있어.
음.
칠만 하는 거야, 이렇게. 이쁘더라고.
그런 거 많아, 요즘.
아, 그래?
큐빅으로 하는 것도 있구만.
아, 셀프, 셀프.
나 그전에 했었잖아. 음. 그 재밌어, 시간 때우기. 그거 할 새가 어딨어, 씨.
음, 가서 먹자. 내가 운전하고. 너 술 먹었지?
얼마나 먹었다고.
손님 받을 거야?
안 받아.
그러니까, 가게 가서 먹자. 왜냐면 내가 운전해야 되잖아, 너. 내가 앞에 앞장서서 가거나.
어?
뭐 올 사람 있으면, 어?
끌고 가야지.
그러니까 더 먹지 말고.
그냥 이것만 먹어.
그래, 나는 그래서 일부러 안 먹는 거야. 차 끌고 가려고. 순두부에다가 이거 가져가서 먹자, 일단. 너 꼬셔서 데리고 오래. <laughs>